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이티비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음, 좀 공지사항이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저희 타이티비에 같이 할 멤버를 구합니다. 네. 잘 모르겠는데 일단 멤버를 구하는데요. 일단 제가 아는 몇 명이 있어요. 근데 저랑 같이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어, 이렇게 비제이로 같이 하실 분은 이 댓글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음, 제가 어쩌다 보니까 클랜원도 이제 모집하고, 자, 여러분 일단 저희 타이티비에서 클랜원을 모집합니다. 어, 이렇게 생각이 있으시면 저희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